안녕, 피렌체. 샌드위치도 이런 걸 팔고 있어요. 베네치아 <laughs> 산타루치아역에 왔습니다. 여기 한번 사진만 찍을게. 가지가 짱 커요. 파프리카도 되게 큰데? 플로렌스의 다리처럼 이렇게 상점가가 늘어서 있습니다. 바나나 카놀리. 산마르코 대성당. 간식의 다리. 엘리베이터였어요. 성취감 제로.
엄마 전에는 분명히 힘들게 올라와가지고.
예. Grazie. 짠. Salute. 꽃향기가 난다고 하는 산마르코. 얘는 홍합찜, seafood 파스타, 그리고 grilled squid. 나의 와인에 어쩌고 Black Angus. 아카데미아 다리입니다. 테라스도 있어요. 드디어 싫어.
이탈리아 옛날 건축 방식에 중심축이 기울어진 경우가 많다고 들었어.
마르코 폴로의 집이었다고 합니다. 뒤에 아저씨가 알려주셨어요. 400년 된 리알토 다리. 그리고 저쪽에 아마 내일 가볼 시장이고. 잠깐만. 오, 석양이 예쁘네요.
<laughs> 모네 일출 같네. 그 모네 일출 같다. 여기가 fish market이라고 합니다. 오. 리알토 수산시장입니다. 근데 수산시장이라기보단 이제 과일이 아직 더 많은 듯한 여기 수산입니다. 토마토 진짜 크다. 먹어보고 싶다. 연어 맛있겠다. 엄마 쫄았다. 엄쫄? 쫄?
1점? 1점.
난 안 쫄. 왜냐면 내가 쟤보다 세거든.
난 쟤보다 약해.
오, 여기가 더 깨끗해 보여요. 저렇게 포를 떠서 막 파나봐. 사람 없는 거리.
이스크럽 이거 측량적으로 했어가지고.
예. 어디?
<laughs>
<laughs>
이거 이렇게 놔두고 측량적으로.
이걸 plain이랍시고 주었습니다.
막 녹아 이렇게.
따뜻해서.
응.
빵을 굽나?
진짜 따뜻한데?
응.
엄마 휴지까지. 아닌데.
팬케이크. 아까 plain이었는데 저게 plain인가 봅니다. 그럼 초코는 얼마나 초코지?
귀엽고.
이거는 나의 햄 platter.
그릇을 대로 안
포르타노바 A에서 12번 타면은 돼. DPL.
바이올렛이 좋아하는.
무라노. 리도섬 도착. 17년 전이랑 다르게 풀이랑 물, 뭐지? 풀이랑 유류가 나뉘어져 있습니다.
근데 수영장, 유료 수영장이 유료 비치보다 싸요.
이럴 수가.
15년 전에
식자빵과 탄산수.
발베레. 발베레 1964.
발베르데 1964.
안 먹고 싶었는데 먹어.
탄산수가 맛있네요.
잘 되라. <laughs>
오!
오, 여긴 약간 보어햄이 들어간 이 곳의 맛집. 사이드 생면 새우 파스타랑 디아볼라래요.
응. 응.
그리고 양고기에 뭐더라?
응.
채소구이.
침.
추억의 빌더베어 워크숍을 여기서 봅니다.
테디 조심해라.
맞더라?
술 먹은 건 안녕. 바이바이.
초코가 더 맛있음. 밀라노역. 판세로티 파는 곳.
파산 되겠다.
스피나치 리코타랑 프로슈토 모짜렐라. 짭조름해요. 그냥 그럼. 나폴레옹 거리.
이게 완전히 피렌체 두오모랑 완전 다르지?
응. 손가락이 6개. 중세천사. 초코 케이크, 초코 젤라또 쉐이크, 그리고 커피랑 오트라떼. 구도시와 신도시가 같이 있는 광경. 그리고 여기는 최후의 만찬이 있다고 하는 성당입니다. 스포르체스코 성곽입니다.
예, 그리고 그릴에 구워줬습니다. 까르보나라. 드디어 동생이 좋아하는 면 굵기인 것 같습니다.
바이클런즈 거미괴물 같아.
동생의 샤인머스켓 떡. 맛이 구려요. 말차, 꿀뺀 말차.
무화과 아니야?
소이로 바꿨어요. 팬케이크. 요거트. 베르가모 아랫마을. 저기가 윗마을. 매우 불규칙적인 종소리였습니다. 동생이랑 엄마는 푸니쿨라 태워보내고 저는 이쪽 길로. 성벽 마을이 되게 멋지네요. 한적하니까 너무 좋다. 옆으로 보이는 경치도 멋져요. 내리는 곳에서는 이렇게 지도도 볼 수 있습니다. 리프트도 있고 stair도 있어요. 저는 계단, 동생이랑 엄마는 리프트. 산 뒤에 구름이 되게 독특해요. 맞아? 황금동상.
Was also good to take care. Yeah.
I don't think I have to go
That's good for you.
응.
특이하지, 상관.
토끼 요리. 원래 오소부코를 먹으려 했는데 오소부코가 없어서 토끼를 시키고 밑에는 폴렌타라는 감자로 만든 어쩌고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문어.
알았어. 그치?
스트라치아텔라. 세타소. 타르투포 4에 루꼴라 추가. 2였나? 2였구나. 조금 신식인. 이럴 수가. 여기에 샌드위치가 안 된다니. 안 되는 대로 이걸로. 날개가 간지러운 백조. 저걸로 한 30분, 45분 가면 lighthouse 기타 등등이 나온답니다.
있어서 좋다. 먹어보고 싶었는데. 저 깔.
저희한텐 볼 게 좀 없어서 원래 있던 티켓 버리고 새로운 티켓을 샀습니다.
없었어.
여기 역할을 하지 않아요. 이상한 데에서 버스를 타야 돼요. 이럴 수가.
이제 물 좀만 더 먹을까?
베로나 갑니다. 6시 26분. 역 앞에서 LN026을 타야 됩니다. 맛은 어떠십니까?
아, 따뜻해.
따뜻해요? 아, 좋다.
웜 크루아상.
이곳의 카푸치노 맛은 어떨지. 연어 오믈렛? 이탈리아 와서 본 물 중에 제일 맑은 물. <laughs> 산피에트로 성당. 여기 다리 이렇게 올렸나 보다.
27분 47분에 왔어야 되는 버스가 27분 47분에 오지 않고 지금 12시인 지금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Oh my god. 베로나 아레나 그리고 시청. 오페라 페스티벌에 쓰일 듯한 이상한 초등 모형.
빠밤.
빠밤. 기원전의 베로나의 흔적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마켓은 실존했다.
관을 지키는 천사들은 관만 지켜야 되나?
그러게.
근데 관을 지키는 천사들이 약간 공격하는 것처럼 보이잖아.
관을 너무 주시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산타 아나스타샤의 바실리카. 예쁘네요. 후니쿨라가 있긴 하지만 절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피에트로 광장에서 내려다 보이는 모습. 바칼라랑 폴렌타, 버섯과 계란, 그리고
말고기. 이게 medium인지 모르겠지만 medium으로 시킨 말고기입니다.
그래서 그 아무것도 없는 알리올리오. 여기 좀 잘 사는 동네인가 봅니다. 시티라이프 쇼핑 district도 있고 되게 독특한 기하학적으로 생겨서 비싸 보이는 아파트도 있고. 쇼핑 district 1층으로 들어오자마자 식당가가 막 있네요. 베이컨 추가한 클래식 버거, 또 뭐 추가? 치즈도 추가했죠. 감자를 한 움큼 줍니다. 그리고 저의 아보카도 토스트. 저기 시티라이프 안쪽.
Tre parole, non ci lasceremo mai, mai.
이거는 마르게리타. 예, 샤또브리앙. 동생의 살구잼 크로아상 도전기. 어제 알게 된 동생 별점의 비밀. 2점이 맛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별점 얘는 3점이래요. 단골 떡볶이집은 4.7점. 그 정도는 해야 단골이 되나 봅니다. 10시인데 5분 뒤라고 하네요.
주문을 했는데 나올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햄을 도대체 몇 장을 자르고 있는 거야? 빵이 준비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맛있겠다. 짱 커요. 맛있다. 치즈가 부드럽고 트러플 소스 향이 강하고.
초록 건물이 두 개였습니다. 뜨든.
동생 교과서에 나옵니다.
다빈치 뮤지엄.
그래요. 그래요.
냉장고.
짝. 멋져요.
빵야!
동생이 자골드와 가까이 가고 싶대요.
응. 백화점에 햄이 분명 많아 보였는데 따단. 자리세를 내는 서비스가 있는 2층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마지막으로 보는 밀란 더 예뻐 보이네요. 마지막 저녁 식사.
엄마 그 구 oyster 드레스가 안 어때요?
Welcome drink. Starter로 이거 주시고 굴.
엄마 beer. 아유, 드라이 아이스가
오. 얘는 스캄피랑 감베로소인가? 세 마리씩.
맛있어? 좋았어?
고기와 포르치니 버섯이랑 탈리아텔레면 그리고 랍스터 파스타 두둥. Sauteed mushrooms.
응. 통을 가져가 버렸네.
식전주랑 똑같은 뭔가. 네, 짠. 마지막 날 말펜사 국제공항입니다. 마르코폴로. 또 다리 안에서 줄 서 있는 비행기는 또 처음이에요.
오, 가스파초. 뭐가 그래도 있는 A, B, C, D와는 다, 아니, A, B, C와는 다르게 매우 횡한 D와 E. 9시 5분 탑승. 간식. 밥. 네.